오늘 경기는 롬바르디아주 밀라노에 위치한 스타디오 주세페 메아차에서 열리겠습니다. 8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경기장인데요. 벌써부터 홈팬들의 열기가 정말 굉장합니다. 오늘 경기는 인테르나치오날레 대 브라간치노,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 슛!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머리로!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엘링 홀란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뒷공간으로 요한 크루이프 스루 패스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레이카르트 인터셉트합니다. 레이카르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제치고 나갑니다.
이건 서로 간에 호흡이 안 맞았죠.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이니에스타 앞으로 찔러줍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손흥민. 팀의 상징이자 현대축구 자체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인 네이마르입니다. 이 선수를 보면 어떤 경기에서든지 굉장히 화려한 플레이로 팬들을 항상 즐겁게 해주는데요.
그렇죠. 기술이 워낙 뛰어난 선수라서 보는 입장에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단순히 개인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경기를 보는 시야가 넓고 창의적인 플레이와 화끈한 골 결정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깊이 있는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때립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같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브라간치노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다시 공 빼앗습니다. 네이마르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아, 노리나요? 인테르나치오날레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자, 다시 뺏어옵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주드 벨링엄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레이카르트, 엘링 홀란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슛!
헤더!
선제골을 올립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엘링 홀란드 역습입니다. 스루 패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반다이크, 레이카르트, 주드 벨링엄, 이니에스타, 슛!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짧은 시간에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데 성공했네요. 이대로 앞서 나가고 싶어 할 텐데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슛!
와!
슈마이켈 선방! 슈마이켈 막아냈습니다. 굉장한 선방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손흥민, 주드 벨링엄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뒷공간을 노립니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Signore e signori, vi ricordiamo che per la vostra sicurezza è in funzione un sistema di telecamere.
후반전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네이마르 치고 들어갈까요? 튀랑, 주드 벨링엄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찔러줍니다. 플라티니 직접 치고 나갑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튀랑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 끊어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자, 제쳤습니다. 엘링 홀란.
슛!
자, 갑니다.
아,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는데요. 아쉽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Sostituzione per l'Inter. Numero 23, numero 14, Neymar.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10, Messi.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Il numero 6, cambio di giocatore.
뒷공간으로 메시 왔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어떻게 할까요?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하파엘 레아 끊어냅니다. 음바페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메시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흘러나왔습니다.
니코 윌리엄스, 하파엘 레앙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80.314
멋진 플레이입니다.
에릭 칸토나 붙었죠.
spettatori.
자, 기회가 왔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스루 패스합니다. 열려있는데요. 수비가 확실하게 막아냈습니다. 손흥민 길게 찔러줍니다. 하파엘 레앙
자, 이건 있어요.
공 걷어냅니다. 메시 잘 보고 있었네요. 하파엘 레앙, 칸토나, 칸토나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걷어냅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니코 윌리엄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손흥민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기회가 왔습니다. 슛! 인테르나치오날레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음바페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음바페 두 골을 기록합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칸토나,
공수전환 좋아요. 파울 선언 나오나요?
Sostituzione per l'Inter. Numero 7, numero 15.
인테르나치오날레 교체입니다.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11, il numero 66.
슈팅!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음바페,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브라간치노, 흥미진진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서포터들도 모두 즐거워 보이는데요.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슛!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여기 중요한데요.
음바페
아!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음바페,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브라간치노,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메시! 힘든 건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동료들끼리 서로 독려하면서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되겠습니다. 골키퍼와의 대결! 위험한 상황입니다. 슈팅!
있어요!
추가점을 올립니다. 여기서 한 골을 더 넣어줍니다. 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Il quarto uomo indica 4 minuti di recupero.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음바페, 해트트릭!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문 앞에서의 자신감과 결정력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만하죠.
브라간치노, 어쩌면 쐐기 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
경기 끝났습니다. 음바페, 오늘